아, 틀려도 계속 가주세요.
아, 틀려도 이렇게 계속 가. 정보인데. 막 하면 돼?
3분을 제가 딱 들어가지고.
잘하면 재미없습니다.
걱정하지 마. 또박또박은 안 될 때가 안 될 거니까. <laughs> 3분 만에 못하는 걸 일부러 하는 건 아니지.
아, 제가 해봤는데 저는 되더라고요.
3분 안에?
네, 시간이 남았어요.
야, 3분이야? 인사부터 3분이야?
아, 그러네요.
짤 없어. 안녕하세요. 꽁병지TV 꽁뉴스 김병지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UEFA 챔피언스리그 16강 대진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 와, 빡빡하던데. 손흥민 선수가 있는 토트넘은 라이프치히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라이프치히는 현재 분데스리가 1위를 달리고 있긴 하지만 기존의 강호라 불리는 팀들보다는 그나마 해볼 만한 평이 지배적입니다. 이 외에 가장 주목할 만한 매치업은 레알 마드리드와 맨시티가 아닐까 싶습니다. 16강에서 손흥민을 만나고 싶다는 이강인 선수는 아탈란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야, 발렌시아 아탈란타 만나기 좋지. 팀 사정상 그런 거 아니야. 이야, 이강인의 토트넘, 이야, 이강인의 토트넘을 만나고 싶다고 했단 말이야. 확실히 요즘 애들은 패기가 넘치네. 뭐 게임을 뛰어야 되는 거잖아. 라떼는 말이야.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성남FC에서 승격과 잔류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며 좋은 지도력을 보여준 남기일 감독이 자진사퇴를 하였습니다. 근데 자진사퇴 맞아? 기분 좀 나빴을 것 같은데. 남기일 감독은 인터뷰에서 스스로 변화와 재충전의 시기가 필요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설기현 감독이 기술총감독 오면서 약간 문제 생긴 거 아니야? 그리고 전북현대가 제2의 황의조라 불리는 FC 안양의 조규성 선수 영입이 유력하다는 소식입니다. 근데 제2의 황의조라는 건 누가 붙여줬지? 난 누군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챙겨보겠습니다. 조규성 선수는 지난 시즌 2부 리그에서 14골 4도움을 기록한 98년생 공격수로서 대한민국 차세대 스트라이커 계보를 이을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야, 성남은 참. 좀 무슨 뜻이야 근데. 세 번째 소식입니다. 난놈 신태용 감독이 곧 취직에 성공할 것 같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한 매체와 인터뷰에서 인도네시아 대표팀 중국 2부 리그 선전 J리그팀과 막판 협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아직 중국과 인도네시아, 일본 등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인터뷰하였습니다. 그와 동시에 다른 언론에서는 인도네시아와 이야기는 거의 끝난 상태이고 인도네시아 축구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막판 협상을 유리하게 끝내기 위한 전략이 아닐까 싶은데, 근데 결국 도장 찍어야 돼. 말짱황이야. 일단 오피셜 기다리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짤스부르크에서 황희찬 선수와 같이 뛰고 있는 미나미노 선수가 리버풀로의 이적이 유력해 보입니다. 짤스부르크의 크리스토퍼 프론트 단장은 오스트리아 언론과 인터뷰에서 미나미노가 겨울에 이적하는 것을 확실하고 황희찬은 이번 시즌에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와 동시에 영국 언론에서는 랄라나가 내년 여름에 FA로 리버풀을 떠날 것이라는 보도를 하였습니다.
큰 변수가 없다면 미나미노 리버풀 이적이 확실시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끝난 거고. 야, 이거 미나미노 흥민이도 못 던 우승컵을 들기 시작했네. 이런 씨. 공짜잖아, 저거는. 짤스부르크에서 거기도 리그컵 챙기잖아. 그래도 뭐 PL 리그컵이니까 갈만하네. 끝난 거야?
네.
됐네.
아까 거기 이야 이강인은 이렇게 뭐 말 근데 이야 이강인 <laughs>
<laughs> 일단 버리다.
야, 이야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게 이야. <laughs> 아, 나 진짜 밖에서 얼마나 웃었는지 아냐?
일단.